아, 진짜?
응.
아니, 그 무슨 모든 대학 가는 길은 다 험난한 것 같음.
오르막길이잖아.
진짜.
우리 학교는 별로 오르막길 없는데.
아, 왜 이런 데다가 짓는 건지 모르겠다.
어, 그래가지고.
그래서 아, 또 힘들다. 아,
맨날 여기 다니. 또 이걸 왜 찍는데, 니는?
부처님 오신 날. 야, 그거 해줘. 마하반야 바라미 나라라라라라라라 자자자자자자. 아, 해줘.
아, 쪽팔려서 안 해. 어, 야, 아니다. 일로 온나.
<laughs>
이쪽에 사람이 너무 많다.
어? 가자.
아씨.
뭔가 좋아 보여.
야, 여기 별로 안 이쁨. 첨성대 쪽이 더 이쁨.
여긴 어딘데?
봉황대.
그니까 그게 뭐, 뭐.
아, 여기 황리단길 가는 길임.
아, 그래? 그럼 이쪽으로 가보자.
야, 여기 들어, 이쪽에 들어가서 절로 바로 가자.
그래 그래.
또라이 같다. <laughs>
<laughs> 아, 여기가 어딘지 깨달았다.
야, 일로. 야, 니 질러 지나와서 절로 갔다, 절로.
<laughs>
<laughs> 아니, 절로 가자.
반갑네.
여기 구멍 뚫려있네.
그래, 저기 두 번 뚫렸잖아. 모든 길은 다 통한다니까. 아님, 나는 일로 가고 싶어. <laughs>
야, 이따 가보자, 이따 가보자.
이리 와, 빨리 와. 나는 이쪽으로 가고 싶어.
발굴조사.
아, 대박이다.
이거 발굴조사 하고 있네.
그니까. 이야. 아. 야, 먹을 거잖아. 이런 거구나가 아니라.
조용히 좀 해라.
<laughs>
쪽팔린다, 야.
야, 이거 타자, 내일.
이거 비싸. 한 시간에 삼만 원인가? 이거 대기줄이야. 부담스럽겠는데? 밖에서 먹으면? 저거, 저 불빛 보이나?
여기야. 어허.
응. 운세도 있고, 이 연애 운세도 되고.
나 호랑이 여기야. 천 원? 오!
이 호랑이 하나 어, 야, 이거 빨리
야, 로또 궁금한데. 지가 좀 그랬다. 뭐야? 이렇게 넣는 거야?
응, 넣어서 돌리면은.
아, 아.
그 이거 그냥 돌려서. <laughs> 왜 저래? 사악한 웃음이다, 사악한 웃음.
<laughs> 지린다.
올해 청운이.
나는 이렇게 길다란 글은 잘 읽지가 않는다.
야야, <laughs> 저거 저거.
<laughs> 아, 아, 야, 여기가 맛집이래.
첨성대 앞에 나와.
나 찾아봤어. 나.
아, 나 너무 지친다, 야.
봐봐, 저 읽어봐. 저 간판 가게 읽어봐. 난 백년 손님이야, 알겠어?
<laughs> 그치?
<laughs> 간판 읽어봐, 다시.
석세한 정식. <laughs> 어, 맛있는 냄새 난다, 진짜.
이거, 이거, 이거 교과서에 나오는 그거 아니가? 이거. 야, 나 이거 사. <laughs> 야, 어디 가는데? <laughs>
어, 야, 달 봐.
다리 어딘데? 어, 헐, 대박, 예쁘다. 아, 진짜 대박이다.
그러니까 책에서만 보던 저게 눈앞에 있으니까.
와, 대박. 어. 여기 정면이야. 음. 야, 여기서 보는 게 제일 예쁜 것 같다. 야, 그냥 그 전동 바이크 빌릴 걸 그랬나?
어. 내가 말했지.
<laughs> 어, 저거, 저거구나.
여기 한 삼십 분. 저 원래 작년에 우리 가족이 왔을 때 공사하고 있었거든.
어. 응. 아, 대박. 와, 진짜 예쁘다. 진짜 다리 진짜 대박 예뻐. 그니까. 좀, 좀만 더 쉬어야겠어.
그러면
응. 좀 더 쉬고 얘기하자.
니 바로 집 가고 싶음?
그래야 될 것 같은데. <laughs> 왜 다른 데 갈 데 있어?
아니? 일단 야경은 이제 다 봤음. 힘은 있네.
응. 와, 진짜 힘들다.
힘들지?
아, 어, 택시 타자.
이랬는데 버스 탄다고.
아, 택시 타, 택시 타. 택시 타!
<laughs>
아!
아야, 안 보이네.
저다니요.
<laughs>
왜? 음.
아,
대박.
개 똑똑하다.
소름, 소름 돋는다.
<laughs> 응. 뭔 거창한 이유가 있나 봄.
음.
저게
어, 그럼 얼마나 한 거야?
와, 지린다 진짜.
저 몇 년 동안 한 거야, 가게를?
와, 야, 이거 재밌네. 나 이거 처음 보거든. 나 티비 잘 안 봐서.
미쳤다.
야, 내 신발은?
니 신발 어디? 아주 고, 고히. 입구에 벌써 넣으셨네. 일단 주문 좀 도와줘.
삼겹살 항정살 카브리살. 아, 근데 오늘 시원, 날이 시원한데 좀 덥다. 응. 절대 이런 곳에 오지 못한다.
니 내랑 똑같은 말 하네.
<laughs> 우리는 이런 데 절대 오지 못한다.
나, 나 일 학년 때 몰랐잖아.
우리 이런 기회 때 빨리 갔다 호딱 갔다서 어, 화장실에 영역 표시라도 해야 되는 거다. <laughs> 이제 우리 마카롱 가게 가, 가게.
똑하다, 야.
마카롱 가게 가게. <laughs>
손절급이다, 손절.
여기야?
어.
이야, 맛있겠다. 근데 역강인데? 아니 진짜 왜 이렇게 소식해? 어이없다니까.
아니, 야, 밥을 먹은 지 얼마 안 됐어.
아니 난 지금 배가 고프다니까.
와.
<laughs> 야, 진짜 나약한 척 하지 말았다.
진짜. 야, 니 진짜 퍼펙트하다, 퍼펙트해.
아, 나는 내가 언제 니를 그렇게 키웠어?
아이씨.
어? 이거 배지네. 내 친구가 샀던 배지 이거던데.
뭐?
이거 벚꽃.
대리원?
응.
얼만데? 칠천 원.
이건 뭐야? 짠. 가자. 많이 찾았네.
야, 약간 우리, 야, 우리 약간 돌아다니는 거 보면 약간 신기하는
응. 가자.
여기?
어.
빙수? 이거 이쁘다.
해결해라.
먹을래? 이거
지린다.
응.
봐.
야, 초코.
근데 저는 이제 밥이 먹고 싶거든요.
좀 기다리세요.
네.
됐습니다. 갑시다.
선생님.
어.
여긴데?
올척이 없어서 너무 그게 뭐하네?
개 가까운데? 개 가까운데?
니가 못 찾았다 이가.
앉아라.
한번 슬라임 놀이를 해보겠습니다.
만져보겠습니다. 야, 진짜 슬라임 촉감인데? 지린다.
아주 아주 정말 촉감이 좋아요. 제 삼천 원 바이바이.
<laughs> 와, 진짜 촉감 개 좋다.
<laughs> 이츠미 삼천 원. 오늘은 드디어 집 가서 침대에서 잘 수 있겠다.
야, 내일 학교 간다.
그래도 늦게 일어날 수 있다 이거. 내일 아홉 시 수업이야 생각해봐라.
야, 지금, 지금 봐봐. 소리가 다르다, 이거 배 소리가. 아까 배가 찼을 때 소리랑 지금 소리랑 존나 다름.
로비 건져 나오니.
맛없게. 아, 근데 냄새가 좋네.
음, 고기 맛있다.
고기, 야, 그럼 고기는 다 맛있지.
간이 잘 돼 있네.
맛있네.
응.
아, 맛있네.
니 약간 화낸다 이게. <laughs>
왜 흰색이 아니야?
치즈 같지 않아? 내가 생각한 프리타스랑 아닌 것 같은데.
음, 나도.
좀 섞어야겠지.
일단 맛없으면 다 폭발이다.
일단 얘는 합격.
<laughs> 짠.
야, 새우까지 하나 올려서 보여줘야지.
야, 맛있다.
기다려보세요. 제가 새우를 하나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네.
맛있겠지?
아, 이거, 이거 맘터나라 음식 아니야? 이거 맘터 감티인데?
안 돌아가요.
오백 미터.
오백 미터 장난 아니다.
아, 춥다.
그니까.
갑시다. 후! 추워! 왜? 짠. 가보자.
근데 해가 안 지노. 음.
저기랑 저기랑 여기. 진짜 왔어야 됐다.
아, 진짜 야경 보고 싶은데. 어제, 그래, 어제 왔어 했음. 어제 힘들어도 끝까지 왔어야 했다.
그니까.
이게 뭐야?
이 많은 사람들 야경 보고 가겠지. 이게 무슨 야경이냐, 야. 그냥 물.
진짜. 아니요, 일곱 시 이십 분에 해가 진다고?
야, 저 해 지금 넘어갔음.
출구.
세이브.
아, 진짜.
살벌이병 원래 비싸.
음.
이제 슬슬 해지기 시작하는데.
응.
근데 또 그쪽이랑 여기랑 다름.
맞아.